당뇨로 고생하고 계신가요? 아침마다 혈당계 앞에서 숨을 고르며 한숨 쉬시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아침 한 끼를 바꾸는 세 가지 루틴을 알려드립니다. 채소를 먼저 먹고 단백질을 곁들이며 탄수화물은 마지막에 먹는 순서. 오트밀 50g과 단백질 20g에서 30g, 계피 1g에서 2g, 사과식초 1스푼에서 2스푼을 곁들이는 아침 공식, 그리고 식후 10분 걷기입니다. 이 세 가지가 오늘의 핵심입니다. 이 영상은 당뇨 관해를 돕는 생활습관 가이드이지 약을 임의로 끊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약 조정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세요. 밤새 비워진 배가 울고 손끝에 바늘이 닿는 순간 작은 피 한 방울이 떨어져 오늘 하루의 기분을 정합니다. 진단을 받던 그날부터 음식과의 이별이 시작되고 약봉지와 절제가 늘어나며 일상이 조심스러워졌습니다. 하지만 오늘 작은 변화로 이야기를 바꿀 수 있습니다. 병원에서 다 전하지 못한 아침 한 끼의 힘을 꺼내봅니다. 왜 하필 아침이냐 묻는다면 아침은 첫 단추이기 때문입니다. 밤새 조용했던 몸이 깨어나며 에너지 시동을 켜는 그 순간 무엇을 먼저 넣느냐에 따라 하루 혈당 곡선이 달라집니다. 빵과 단 음료로 시작하면 혈당은 불길처럼 치솟고 피로와 졸림이 밀려옵니다. 반대로 귀리와 단백질 채소로 시작하면 부드럽고 안정된 곡선이 그려집니다. 이제 세 가지 보물 음식과 한 가지 단백질을 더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계피입니다. 계피는 단순히 향긋한 향신료가 아니라 오랜 세월 약재로도 쓰여왔습니다. 계피 속에는 시나말데하이드라는 독특한 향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세포의 민감성을 높여줍니다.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하려면 세포문이 부드럽게 열려야 하는데 계피의 활성 성분이 그 문을 더 쉽게 열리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혈액 속에 머물던 포도당이 제자리를 찾아 에너지로 쓰이도록 만들어줍니다. 또 계피에는 프로시아니딘과 같은 폴리페놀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항산화 성분들은 우리 몸에서 불필요하게 생성되는 활성산소를 줄여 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 당뇨 환자분들이 걱정하는 합병증, 특히 미세혈관 손상이나 신경 손상은 활성산소가 많이 관여하는데 계피의 항산화력이 이런 부담을 덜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게다가 계피는 체온을 따뜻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 겨울철 손발이 차고 몸이 굳는 시니어들에게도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양입니다. 카시아 계피에는 쿠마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을 과량 섭취하면 간에 부담이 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하루 1에서 2g, 즉 반 작은 술에서 한 작은 술 정도면 충분합니다. 작은 양이지만 꾸준히 드실 때 더 효과적입니다. 뜨거운 물에 살짝 타서 차로 드셔도 좋고 두유나 오트밀 위에 가볍게 뿌려도 좋습니다. 사과와 계피의 조합은 특히 잘 어울리니 아침에 사과 반 개를 드실 때 계피가루를 살짝 곁들여 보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다음은 사과 식초입니다. 사과 식초의 핵심 성분은 바로 아세트산입니다. 아세트산은 탄수화물이 소화되는 속도를 늦춰 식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쉽게 말해 밥이나 빵 속의 당분이 한꺼번에 흡수되지 않고 조금씩 천천히 들어오도록 속도를 조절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사과 식초에는 사과가 발효되면서 생기는 유기산, 폴리페놀, 미량의 효소와 유익균 부산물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이 장내 환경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고 지방 대사를 촉진해 체중 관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특히 장내 유익균이 좋아지는 것은 면역력에도 직결되기 때문에 시니어분들에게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에서 하루에 사과 식초를 한두 스푼씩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공복 혈당이 낮게 유지되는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지켜야 할 점은 원액을 그대로 드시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산도가 강하기 때문에 치아 에나멜을 손상시키거나 식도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반드시 200ml에서 250ml 정도의 물에 한두 스푼을 희석해서 드셔야 합니다. 식사와 함께 드시면 부담이 적고 포만감이 유지되어 과식을 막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샐러드 드레싱으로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올리브 오일과 사과 식초를 1대1 비율로 섞고 레몬즙을 약간 더해 샐러드 위에 뿌리면 상큼하면서도 혈당 관리에 도움되는 아침이 완성됩니다. 이제 귀리입니다. 귀리는 전 세계에서 가장 건강한 곡물 중 하나로 꼽힙니다. 그 비밀은 바로 베타글루칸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에 있습니다. 베타글루칸은 장 속에 들어가면 물을 흡수해 젤 같은 점성을 만드는데 이 점성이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줍니다. 포도당이 서서히 흡수되도록 지연시키고 인슐린의 필요량을 줄여줍니다. 게다가 베타글루칸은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도 효과가 있어서 심혈관 건강까지 함께 지켜줍니다.
귀리는 또한 단백질 함량이 다른 곡물보다 높습니다. 귀리 단백질에는 라이신과 같은 필수 아미노산이 비교적 균형 있게 들어있어 근육 건강 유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시니어분들은 근육량이 줄어드는 근감소증이 걱정인데 귀리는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동시에 제공해 든든한 식사가 될 수 있습니다. 귀리를 고를 때는 가급적 가공이 덜 된 rolled oat나 steel-cut oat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공이 많이 된 인스턴트 오트밀은 조리 시간은 짧지만 혈당을 빠르게 올리기 때문에 혈당 관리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또한 시중에 파는 가당 오트밀 제품에는 설탕이나 향료가 들어있는 경우가 많으니 무가당 제품을 고르는 것이 안전합니다. 귀리를 활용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아침 죽으로 끓여도 좋고 전날 밤 우유나 두유에 불려 냉장고에 두었다가 오버나이트 오트로 드셔도 간편합니다. 과일과 견과류를 곁들이면 맛과 영양이 더욱 풍부해집니다. 특히 블루베리 같은 베리류와 잘 어울리며 항산화 효과까지 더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단백질의 대표로 두부를 살펴보겠습니다. 두부는 콩 단백질로 만들어진 식품으로 소화 흡수가 잘 되고 부담이 적습니다. 두부의 주된 성분인 이소플라본은 식물성 에스트로겐으로 알려져 있는데 항산화 작용을 통해 혈관을 보호하고 뼈 건강을 지켜줍니다. 시니어분들에게 중요한 골다공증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두부는 단백질 함량이 높으면서도 포화지방은 적고 콜레스테롤이 거의 없어 심혈관 건강 관리에 이상적입니다. 한 모에 약 20g 이상의 단백질이 들어있어 아침에 반 모만 드셔도 충분한 단백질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 단백질은 혈당을 천천히 오르게 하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특히 아침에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면 점심과 저녁의 혈당까지 안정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부는 활용법이 무궁무진합니다. 샐러드 위에 올려도 좋고 간장과 참기름으로 가볍게 무쳐도 좋습니다. 계란과 함께 스크램블을 만들면 부드러운 아침 반찬이 되고 채소와 함께 볶아도 부담 없는 단백질 요리가 됩니다. 이렇게 네 가지 식품 계피, 사과, 식초, 귀리, 두부는 각기 다른 방식으로 혈당을 조절하는 데 기여합니다. 계피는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고 사과, 식초는 탄수화물 흡수를 늦추며 귀리는 베타글루칸으로 혈당 급등을 완화하고 두부는 단백질과 이소플라본으로 포만감과 혈관 건강을 지켜줍니다.
아침 한 끼에 이 네 가지 중 두세 가지를 조합해 보세요. 귀리죽에 계피를 뿌리고 두부를 곁들이고 식사 마무리에 사과식초, 물 한 잔을 더한다면 혈당을 안정시키는 완벽한 아침 루틴이 됩니다. 작은 한 숟가락의 선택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오늘부터 계피의 향, 사과식초의 산뜻함, 귀리의 든든함, 두부의 부드러움으로 아침 접시를 바꿔보세요. 당신의 혈당과 하루의 에너지가 달라질 것입니다. 접시를 마음속에 그려봅니다. 절반은 채소로 가득 채우고 남은 절반은 단백질과 귀리로 나눕니다. 먹는 순서도 기억하세요. 채소를 먼저, 단백질을 다음, 탄수화물은 마지막에 드세요. 예시 식단을 소개합니다. 작은 냄비에 올리브유 한 방울, 양파와 당근 버섯을 볶고 멸치 육수 2컵을 붓습니다. 롤드 오트 한 줌을 넣어 부드럽게 끓이고 달걀을 풀어 돌리면 포근한 오트죽이 됩니다. 마지막에 계피 한 꼬집을 뿌리고 식사 뒤 사과 식초 물 한 컵을 마시면 아침의 리듬이 안정됩니다. 다음은 콩 샐러드입니다. 삶은 콩 한 주먹, 잎채소와 토마토, 두부 큐브를 얹고 올리브오일과 사과식초 드레싱을 뿌립니다. 탄수화물은 통귀리 한 주먹을 곁들입니다. 또 다른 예시는 한식 한상입니다. 현미 귀리밥 반 공기 두부조림이나 생선구이 한 토막, 시금치나 콩나물 나물을 곁들이면 충분합니다. 밥은 전날 지어 식혔다 데우면 혈당 상승이 더 완만해집니다. 생활 리듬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몸의 시계를 맞추는 가장 중요한 약입니다. 약봉지에는 적혀 있지 않지만 하루하루의 생활이 곧 장기 처방이 됩니다. 아침과 점심과 저녁이 일정한 시간에 이어질 때 몸은 안심합니다. 예측 가능한 리듬이 쌓일수록 혈당 곡선은 점점 부드러워집니다. 사람의 몸에는 생체 시계라 불리는 리듬이 있습니다. 하루 24시간을 따라 움직이는 이 리듬은 빛과 수면과 식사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특히 췌장에서 인슐린을 분비하는 시간표도 이 리듬에 맞추어 움직입니다. 그래서 아침을 거르고 점심에 몰아서 먹으면 몸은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갑자기 많은 당을 맞이하고 혈당이 급격히 치솟습니다. 반대로 일정한 시간에 비슷한 양을 먹으면 췌장은 차분히 반응하며 혈당을 완만하게 다스릴 수 있습니다. 실제로 아침을 거르던 습관을 고친 분의 사례가 있습니다. 김모 어르신은 68세로 늘 아침을 거르고 점심에 늦게 식사하시곤 했습니다. 점심은 과식하고 저녁은 늦은 시간에 드시는 생활이 이어지면서 혈당은 늘 들쭉날쭉했고 피로감이 심했습니다. 그러다 의사 권유로 아침 8시 전후에 귀리죽과 달걀, 채소를 챙기고 점심은 12시, 저녁은 6시 이전에 소량으로 드시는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3개월 뒤 공복 혈당은 150에서 115로 낮아졌고 오후 졸음이 사라졌습니다. 무엇보다 혈당 변동폭이 줄어 하루가 훨씬 편안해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다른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70세 박모 여사님은 평소 단 음료를 즐겨 드시고 늦은 밤까지 TV를 보며 간식을 먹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밤마다 라면이나 과자를 조금씩 드시던 생활이 이어지면서 공복 혈당은 170을 넘기 시작했습니다. 생활 리듬을 바꿔보기로 결심한 박 여사님은 밤 10시 이후엔 불을 끄고 휴대폰과 TV를 멀리 두었습니다. 대신 저녁 6시에는 현미밥 소량과 생선, 채소로 간단히 드시고 잠자기 전 따뜻한 차 한 잔만 마셨습니다. 처음에는 허전했지만 한 달쯤 지나자 숙면의 질이 좋아지고 새벽 공복 혈당은 130대로 내려왔습니다. 수면의 질이 좋아지자 낮 동안의 식욕도 줄어 전체적인 혈당 관리가 쉬워졌습니다. 생활 습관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은 운동입니다. 운동은 근육이라는 창고를 열어 포도당을 저장할 수 있게 만듭니다. 특히 식후 10분 걷기는 작은 습관이지만 혈당에 큰 영향을 줍니다. 한 어르신은 식사 후 늘 소파에 앉아 TV를 보곤 하셨는데 의사 권유로 밥을 드신 뒤 현관을 나서 동네를 10분만 걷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귀찮았지만 이 습관을 두 달간 이어가자 식후 혈당이 평균 30 정도 낮아졌습니다. 약을 바꾼 것도 아닌데 그냥 밥 먹고 걸었을 뿐인데 수치가 달라졌다라며 놀라워하셨습니다. 호흡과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한 생활 습관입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은 혈당을 끌어올리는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마음이 불안하고 긴장이 쌓이면 아무것도 먹지 않아도 혈당이 오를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과 저녁으로 5분씩 4대6 호흡을 반복한 분의 경우 당화혈색소가 7.2에서 6.5로 낮아졌다는 사례도 있습니다. 큰 변화가 아니라 단순히 긴장을 풀어주는 습관 하나가 혈당 곡선을 바꾼 것입니다. 체중 관리 또한 생활 습관의 한 축입니다. 60대 후반의 이모 어르신은 당뇨약을 10년 가까이 복용해 오셨습니다. 생활 습관 개선을 통해 조금이라도 약을 줄여보자는 목표를 세우고 매일 저녁 6시 이후에는 과일도 포함해 어떤 간식도 드시지 않았습니다.
대신 아침은 귀리와 계란, 점심은 채소와 단백질 위주로 드셨습니다. 또 하루 10,000보 걷기를 목표로 꾸준히 실천했습니다. 1년 만에 체중이 12kg 줄고 허리둘레가 8cm 줄었습니다. 그 결과 공복 혈당은 180에서 100으로 떨어지고 주치의와 상의해 당뇨약 두 가지 중 한 가지를 중단할 수 있었습니다. 이 어르신은 굶지도 않고 힘든 운동도 하지 않았는데 생활 리듬만 바꿨을 뿐인데 내 몸이 달라졌다라며 큰 성취감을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생활 습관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가장 강력한 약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물 한 잔으로 몸을 깨우는 습관, 식사 전 채소를 먼저 먹고 단백질을 곁들이는 순서, 작은 접시에 음식을 담아 과식을 줄이는 습관, 밥을 먹은 뒤 10분 걷는 습관, 밤 11시 이전에 불을 끄고 깊은 잠을 자는 습관, 이 모든 것이 합쳐져 혈당을 낮추는 힘이 됩니다. 오늘부터 확인할 네 가지 체크리스트를 다시 한번 떠올려 보세요. 계피 1에서 2g을 준비했는지, 사과 식초를 희석해 드셨는지, 귀리 50g과 단백질 20에서 30g을 챙겼는지, 식후 10분 걸었는지, 이 네 가지를 일주일 동안 지켜보세요. 첫날과 마지막 날의 혈당 수치가 달라질 것이고 접시의 색감과 균형도 눈에 띄게 변할 것입니다. 생활 습관은 거창한 결심이 아니라 작은 반복입니다. 오늘의 한 걸음이 내일의 혈당을 바꾸고 내일의 혈당이 다음 달의 건강을 바꿉니다. 여러분이 지금 선택하는 작은 습관이 결국 평생의 약이 됩니다. 그리고 이 약은 비용도 없고 부작용도 없습니다. 다만 꾸준함이라는 힘만 필요합니다. 아침을 바꾸고 걷기를 더하고 잠을 지키는 생활 습관이야말로 혈당을 안정시키는 가장 강력하고도 안전한 방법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해 보세요. 3달 뒤 달라진 수치가 여러분에게 답해 줄 것입니다. 6달 뒤 달라진 표정이 여러분의 노력을 증명해 줄 것입니다. 혹시 흔들리더라도 괜찮습니다. 오늘 하루 조금 어긋났다고 해서 모든 노력이 무너지는 것은 아닙니다. 다음 끼니부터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건강을 지키는 길은 완벽함이 아니라 꾸준함에서 비롯됩니다. 작은 성공 하나가 쌓여 수치가 바뀌고 표정이 달라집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왜 의지가 약할까라고 자책하십니다. 그러나 의지가 약한 것이 아닙니다. 습관을 만드는 과정은 누구에게나 흔들림이 따릅니다. 작은 걸음을 반복하다 보면 어느 순간 그것이 삶의 일부가 됩니다. 아침에 물 한 잔을 챙기고 식후 10분을 걸으며 잠자기 전에 휴대폰을 내려놓는 아주 사소한 행동이 모여 혈당을 지켜줍니다.
건강은 잃고 나서야 소중함을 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 이미 그것을 깨닫고 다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가장 값진 출발입니다. 천리 길도 한 걸음부터 라는 옛말처럼 지금의 작은 걸음이 내일의 건강한 몸으로 이어집니다. 당뇨는 평생의 굴레가 아니라 습관으로 다스리는 상태입니다. 몸은 다시 배울 수 있고 혈당은 다시 안정될 수 있습니다. 인생이란 10%는 일어나는 일이고 90%는 그것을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달려 있다라는 찰스 스윈돌의 말처럼 당뇨 역시 대응하는 습관이 전부입니다. 아침은 매일 돌아오는 기회이고 첫 숟가락이 희망의 방향을 정합니다. 저는 수많은 환자분들을 보았습니다. 수치가 높아 힘들어하던 분이 아침을 바꾸고 생활 리듬을 지키며 조금씩 웃음을 되찾는 모습을 옆에서 지켜보았습니다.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혈당이 내려갔다는 숫자보다도 환자의 표정이 달라졌을 때입니다. 무겁던 어깨가 가벼워지고 걱정이 가득하던 눈빛이 희망으로 빛날 때 그 변화를 만들어낸 것은 거창한 치료법이 아니라 하루하루의 작은 습관이었습니다. 우리가 반복하는 것이 곧 우리가 된다. 탁월함은 행동이 아니라 습관이다라는 아리스토텔레스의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혈당 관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제와 같은 습관을 오늘도 반복하고 내일도 이어가는 것, 그 꾸준함이 결국 인생을 바꿉니다. 주변에 당뇨로 고생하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전해주세요. 우리가 함께 식탁을 바꾸고 다음 달의 수치를 바꿔 나간다면 그것은 단순히 건강의 변화가 아니라 삶 전체의 희망이 될 것입니다. 한 사람의 변화를 넘어 가족과 이웃의 삶까지 밝게 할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도 나는 늦었어, 이제는 안 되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희망은 깜깜한 밤에도 별처럼 빛난다라는 칸트의 말처럼 희망은 언제나 시작할 수 있습니다. 건강 역시 지금 이 순간 작은 선택에서 다시 시작됩니다. 아침에 계피 한 꼬집을 더하는 것, 사과 식초 한 스푼을 희석해 마시는 것, 귀리 반 그릇과 두부 한 조각을 곁들이는 것, 그리고 식후의 짧은 산책과 밤의 깊은 잠. 이 단순한 줄 하나가 내일의 혈당과 내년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걷지 않으면 내일은 뛰어야 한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오늘의 짧은 걸음이 내일의 큰 고통을 막아줍니다. 걷고 웃고 잘 자고 잘 먹는 것. 이 평범한 일상이야말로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는 가장 강력한 치료법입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노후레시피가 늘 함께합니다. 이 채널을 보는 수많은 분들이 같은 길을 걷고 있습니다. 댓글로 다짐을 적어주시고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응원할 때 우리의 길은 훨씬 든든해집니다. 나는 오늘부터 아침을 바꾼다라는 짧은 한 줄이 여러분 자신뿐 아니라 다른 누군가에게도 큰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클릭 하나가 저희에겐 큰 힘이 되고 또 다른 분에게는 새로운 건강 습관의 시작이 됩니다. 노후레시피는 여러분의 건강한 인생 2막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남은 날들을 더 건강하고 더 가볍고 더 행복하게 살아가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건강은 최고의 재산이다라는 명언처럼 여러분의 건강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보물입니다. 그 보물을 스스로 지켜나가실 수 있도록 늘 곁에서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